여러분 안녕하세요, 물개지욱입니다. 이 접영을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고 실제로도 난이도가 좀 높은데요. 원리를 이해하면 훨씬 쉬워질 수 있거든요. 제가 오늘 그거를 연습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수심이 깊은 수영장에서는 연습하기가 힘들 거예요. 왜냐면 발이 닿으셔야 되거든요. 지금 여기가 수심이 1.2m? 1.12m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보다 좀 깊은 데서도 충분히 하실 수가 있어요. 발만 닿으면 돼요. 아니, 물론 이 정도, 그러니까 여기까지 오면 어렵고 한 가슴, 어깨 정도까지 있는 데서는 할 수 있어요. 뭐냐면 박자 맞추는 연습인데요. 대부분 접영 어려워하시는 게 뭐냐면 호흡하고 들어갈 때 일단 호흡이 짧아. 입으로 숨 쉬는 분들 제가 늘 강조하죠. 입 많이 벌어지고 오래 떠 있어야만 숨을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접영 못 하시는 분들 특징 뭐예요? 머리는 그대로 있고 팔이 자꾸 내려가죠. 호흡을 그러니까 충분하지가 못하기 때문에 자꾸 팔이 먼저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를 고치셔야 돼요. 머리가 들어간 후에 팔이 떨어지는 건데 한번 볼게요. 이걸 어떻게 연습하실 거냐면 올라올 때 발을 디딤발로 쓰는 거예요. 왼발 한 번, 오른발 한 번, 왼발 한 번, 오른발 이렇게. 왜냐면 내 스스로 출수하고 내려갈 수 있는 그 힘이 부족하다고 해야 되나? 실력이 없기 때문에 바닥을 발로 디딜 거예요. 한번 보세요. 천천히. 스스로 출수가 어렵기 때문에 발로 일어났어요. 일어나듯이. 대각선으로 일어나는 거예요. 대각선. 여기서 머리 들어가고 머리 들어. 이렇게 연습하시면 박자를 정확하게 익히실 수가 있어요. 머리 들어가고 손, 머리 들어가고 손. 이게 익숙해지면 이제 발을 안 써도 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걸, 그럼 제가 이번에는 발을 썼다가 안 쓰는 거. 발 쓰고 두 번, 안 쓰고 두 번 보세요. 안 보여. 섞어서 연습하는 거예요. 어려우신 분들은 발을 쓰는 거야, 발. 발로 올라와서 양발 쓰셔도 돼요, 양발. 제가 연습해보니까 양발을 사용하시면 그 다음 동작이 어렵기 때문에 한 발 들어가고 다음 발 걷듯이 이렇게 연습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반대로 평영은요, 똑같이 발을 쓰시되 손이 먼저 간다 그랬죠. 물살을 가르는 거야. 접영은 머리가 들어가고 평영은 손. 걸으면서. 자, 이거는 조금 더 쉬울 수 있죠. 손. 쉽지만 중요한 연습 방법이에요. 이거는 손. 익숙해지시면 발차기 안 하고, 발 안 걷고 이렇게 창의적인 연습 방법이 있어요. 말씀드린 것처럼 조금 얕은 수심에서 아마 그냥 동네에 계신 수영장 수심 1.5m에서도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여긴 좀 더 얕은데 이거보다 더 얕게 되면 어렵기 때문에 적당한 구력, 적당한 깊이에서 꼭 걸으면서 팔, 걸으면서 팔, 팔 동작 할 때 연습하실 때 박자 맞추기 아주 좋습니다. 한번 연습해 보세요. 감사합니다.